안녕하세요. 암호화폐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와 함께 코인 생태계를 알리는 수정기자입니다. 영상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일 점 이오 배가 적당합니다. 암호화폐 코인판의 빠른 뉴스와 정확한 뉴스를 전하고자 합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일요일 뉴스입니다. 금일은 클레이 코인 관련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금일 클레이 코인이 사백삼십 원까지 상승하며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. 지난 사일부터 매일 상승을 해오다 금일 사백삼십 원 근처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며 삼백삼십 원을 찍고 현재 삼백칠십 원에 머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시간 후에 코인원 긴급 점검 안내가 나왔네요. 먼저 클레이 코인의 경우 최근 클레이 스테이션을 통한 예치 이자 서비스, 지닥거래소 지갑에 클레이 보유 시 이자 지급, 업비트 지갑 지라시로 시장 유통량이 적고 지난 유월 거래소 상장 이후 이 개월이 지난 지금 신규 거래소 상장에 대한 기대 심리가 작용해서 오 일간 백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. 또한 상승 모멘텀이 충분해 보였으며 모두가 기대하는 호재 뉴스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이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게시판 글에 지닥 거래소 서버가 멈춘 것 같다는 의견이 올라오고 얼마 후 코인원 클레이 거래 봇이 멈췄습니다. 본 기자는 이 부분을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. 상승 중이고 갑자기 가격을 맞추는 봇이 멈춘 겁니다. 금일까지 활발하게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던 호가창이 거래가 되다 안 되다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세 시간 후 코인원 긴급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본 기자의 추측엔 클레이 코인의 경우 전 최고점을 넘어서고 상장된 거래소에 투자자들이 몰리며 서버에 과부하가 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. 그렇게 제어가 되지 않아 급락이 일어났으며 현재는 봇 없이 그냥 멈춰있는 상태입니다. 코인원 점검이 끝나야 알 수 있지만 뭔가 클레이 코인 가격을 상승시키고 호재 뉴스로 넘어가고 상장을 진행해야 할 것만 같은데 그게 뭔가 틀어진 것 같습니다. 이게 맞다면 점검 후 클레이 코인은 조정을 마친 후 다시 상승을 하고 다음 주중 상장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. 클레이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 점 감안해서 지켜보시고 만약 클레이 코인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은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조정이 있을 수 있는 점을 감안해서 분할 매수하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. 이렇게 급락하는 현상들이 발생을 안 하기 위해선 하루빨리 클레이 코인은 좋고 큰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본 기자는 클레이 코인은 장기 투자로 보고 모두 mainnet 지갑으로 옮겨놓은 상태입니다. 거래소에서 실시간 거래를 해야 하지만 좋은 거래소에 상장되면 그때 거래해볼까 합니다. 클레이 코인의 경우 앞으로 가야 할 길도 멀지만 기술적으로 호재나 국내 코인으로 자리잡기 위해 많은 일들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만약 이번 상승이 마무리되어 조정 국면에 진입한다면 이번 기회가 마지막일 수 있기 때문에 수량을 늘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두 수익나는 투자를 하시고 시장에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본 유튜브 채널에선 영상으로 공유하다 보니 바로바로 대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커뮤니티 방을 만들어 빠르게 대응하고자 합니다. 희망하는 분은 아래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